뻥장군의 더롱다크 시작합니다.
아베 한번 하죠 뭐. 자, 반일 감정에 불을 한번 지펴보도록 하죠. 얘 죽으면 아니다. 얘 안 죽어도 아베 하나 만들어서 그냥 하면 되는데 시청자 많을 때 한번 해야지. 종료 누를 뻔했어. <clears throat> 한 24분 넘어갈 때 한번 신생 캐릭 아베 뭐 농담이에요. 한번 해도 괜찮지 뭐. 그렇다고 뭐 일본에서 뭐 내 이름 막 들고 일어나서 뭐 한국 뭐 BJ 한국인 시청자도 없는 게 건방지게 아베를 깠다. 베어그릴스 해봤어요. 베어그릴스도 했고 병만이도 김병만도 했고 오래 못 살더만. 그 조폭 이름을 쓴 애들이 좀 오래 살았어. 뭐 쌍칼이라든가 흑곰이라든가, 아 불곰이었지. 불곰이라든가 그딴 애들. 그니까 겸사겸사 뭐 일본에도 어그로 한번 바짝 끌면서 구독자는 안 늘겠지만, 예, 뭐 내가 요즘에 하는 거 보면 일본 저도 굉장히 원래 저도 되게 반일 감정이 좀 심한 편인데 뭐 일본 국민은 싫어하진 않아. 싫어하진 않는데 정치하는 놈들, 일본 그 극우 세력 아주 진짜 싫어합니다. 그런 거 까는 건 괜찮지 뭐.
I need to find food.
내가 뭐 중국 사람처럼 내가 찌위처럼 옛날에 뭐 대만 칭찬했다가 뭐 그렇게 깨지는 그런 전혀 전혀 상관이 없으니까. 홍보 중에 그렇게 홍보하는 것도 괜찮지. 예. 우리나라도 사람들은 참 괜찮은데 이 정치하는 여당이나 야당이나 아유 물갈이가 돼야 돼. 한 30년 지나야 물갈이 되겠죠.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도 되게 착한 사람하고 선량한 많은데 방송에서 맨날 무슨 여혐이니 여촌이 이거 여론전을 하여튼 그지같이 해가지고 사람들 분란만 맨날 만들고 지역감정 끝나니까 이제 아예 저걸로 여혐은 또 뭐야 페미니스트고. 예, 정치하는 것들은 진짜 깨끗한 사람들이 해야 돼. 아, 몸이 너무 무거운데? 버리고 갈 게 없는데 모두 다 소중한데 지금. 무거워도 참고 가겠습니다. 지금 횡신춘모가 답답한가 본데 아까 지적하는 거 보니까.
나무까지 좀 버릴까? 45kg. 네, 치킨 교주님이 언니님과 우님은 누구예요? 진우님? 치킨 교주님은 맨날 꿋꿋하게 그냥 이름 부를 때 약자를 불러갖고 헷갈리게. Right. I'm dive to river. 이쪽으로 가서 절벽, 다리 밑에서 절벽 타고 내려가는 게 제일 빠르고 안전빵이죠.
Something's making me feel tired.
지금 바람이 불어서 모닥불 작전은 못 쓰기 때문에 조금 몸을 사려야 되는데, this way, just one wolf. Too slow, too heavy. But I will go like an sheep. 오케이. 아, 안 되는 영어. 아, 이러 자꾸 영어 쓰면 학력, 하긴 뭐, 영어 못한다고 해서 학력이 드러날 것도 없지. 대학 졸업해도, 예, 열심히 공부해도, 뭐, 늑대가 친구입니까? 친구는, 시청자는 스트리머의 친구가 되어야지. 치킨 교주님. 치킨님 지금 월탱하면서 보는 거죠? 졌죠? 3연패 이상 한 것 같은데? 필이 빡 오는데? <laughs> 가자. 가자, 가자. 필이 틀렸어요? 네, 아닌 것 같아요, 오늘은. 오늘은 캔맥주 어제 잡수시던 거 안 먹나?
Can't feel my feet.
한 캔만 사온 건 아닐 거 아니야. Right. I'm hate wolf. 얼마나 싫어하는데요, 제가. 오, 누워서 라디오 보듯이 시청하는 게 제일 좋긴 하죠. 무선 키보드 배에다 딱 올려놓고, 예, 모니터 화면 큼직한 데다가 더롱다크 딱 스트림 방송 띄워놓고 채팅 치면 퍼펙이지, 침대에서.
I've been so hungry in my life.
그러면서 뭐 오징어라든가 주변부리 몇 개, 땅콩이라든가 과자 같은 거 옆에 딱 싸놓고, 팝콘도 좋다. 팝콘. 예, 뭐 교주님은 스트리머가 고통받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팝콘이 딱 어울리겠네. 팝콘 뜯어 먹으면서 등대는 이따가 활하고 화살 만들고 놀러가고, 지금 내장 말려놓은 게 지금 다 여기로 다시 와야 되나?
Die if I don't warm up soon.
그치, 토끼 잡아, 토끼 내장 있는 게, 예, 저 동굴에 있는 것밖에 없는 것 같은데. 등대에 있구나. 맞다, 맞다. 등대에 내장 두 개 있다. 이쪽 길도 늑대가 한 마리까지는 지금 제가 있는 데까지는 순찰을 와요. 그래서 여기도 그렇게 좋은 건 아닌데, 뭐 미끼 하나 있으니까 걸리면 그냥 미끼 주면 돼. 오케이. And I'm very hungry.
It's gonna get a lot colder soon.
Almost gone. 맞나? 거의 다 왔다. 조금만 더 가면 된다. 자, 편안한 마음으로 자빠져 자자. 자, 6일차 만에 일단 동굴에 거의 다 왔고, 그렇죠. 그걸 무슨 뭐라고 하나? 침대에서 사용하는 상? 제가 아는 건 무식하게 교자상밖에 없어서 침대에 올려놓는 상을 뭐라고 하던데. 아, 기억력이 참 메롱해 메롱해. 이렇게 무거운데 이거 다 든다. 블리자드죠 이건. 예. 늑대 다 사라졌죠. 블리자드, Wolf is gone. No one here. 대충 영어로 짓거리면서 간다. 사이드 테이블 말고 침대 위에다 올려놓는 테이블이라고 해야 되나? 상이라고 하나? 사이드 테이블은 협탑 그거 말하는 거 아닌가? 아니, 그냥 저는 그 정식 용어가 있길래 갑자기 그게 생각나서 물어본 거예요. 길동아, 춥고 배고프고 피로하고 그지가 따로 없네. 그지가. 저게 라이케노인가? 앞에 시커먼 거? 아닌 것 같은데? 저 뒤에 있는 게 라이케노인가? 아, 힘들어. 야, 살발하게 몰아치는데 블리자드? 이게 왜 초저녁부터 이게 이것들이 예 고생을 시키기 시작하는데, 홍길동은 이런 눈보라 정도는 그냥 밥상이라고 불러요? 알겠습니다. 뭐라고 그러지?
기억력이 진짜 옛날 같지 않아. 이럴 때 되면 정말 괴로워, 괴로워. 나이 먹는 게 느껴질 때가 너무 싫어. 짜증나. 진짜 많이 기억이 안 나요. 뭐 만약에 어제도 교수님하고 얘기할 때 의자 얘기인가? 나왔었잖아. 이거 사판대. 이케아에서 산 거거든? 근데 그 이케아가 생각이 안 나는 거야, 그게. 아, 짜증나. 그런 경우가 많이 생기더라고요. 머리를 계속 굴려야겠어. 퀴즈 내고 혼자 맞히고 하는 뻘짓을 좀 할까? 침대에 누워서. 구구단이나 외울까? 한 구구단 50단? 저게 배인가? 아니야, 저거 아닐 것 같은데. 이쪽으로 돌아가는 게 배가 나오겠지? 자, 우리 홍길동 혹한 속에서 라이케노를 찾아서 최후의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뚜뚜뚜뚜뚜뚜뚜뚜. 아, 맞다. 저쪽 동굴에서 내가 사슴고기 뜯어먹을 때 내장 안 뜯어왔나? 라이케노엔 내장이 없나? 자작하고 단풍나무는 지금 라이케노에 뒀던 것 같은데? 예. 자작 하나, 단풍 하나 라이케노에 있고, 자작 4개는 주유소로 내가 가져가. 자작 4개는 카토 때문에 된다. 고래가공 공장에 있고, 그래서 이 동네에 자작이 통 5개, 단풍이 하나가 있고, 지금 이 뒤에 자작 단풍 구하러 갔다 와야 돼요. 저기 안 갔고 다 왔다. 석탄만 내려놓으면 깃털 같은 몸으로 휙휙휙 돌아다닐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낮밤이 사실 지금 홍길동한테는 필요가 없어요. 거의 한 30시간 이상 작업을 할 거기 때문에 피로도만 만땅으로 채우고 달릴 거임. 다 왔네. 고생했네. 아, 랜턴이 없는 게 이거 불을 붙여야 되니? 불 안 붙이고도 갈 수 있겠지? 성냥 하나씩 쓰는 게 굉장히 짜증나게 아까워. 아, 랜턴 잘 보이네. 일단 쑥 들어가서 Thank you. 왜 자꾸 저게 번역을 저 따위로 해서 사람을 흥분시키지? 왜 갑자기 오빠가 튀어나와? 사람 설레게. 오빠란 말은 언제 들어도 남자를 설레게 하는 말입니다.
지난번에 여기 석탄 갖다 놓은 거 있지 않았나? 좀 몇 개? 건조된 자작, 좋은 도구, 석탄 여기지. 내려봅시다. 40개. 어우, 그냥 이것만 내려도 그냥 온몸이 가볍네. 여기다가 내려놓기 15개. 29kg. 이 정도는 돼야지. 그리고 냄비도 가지고 다닐 필요 없어. 여기다가 빡. 망치는 뭐 28이면 됐지 뭐. 자, 이제 나가서 침대를, 자, 이 깜깜한데 이 길을 찾아서 뿌득뿌득 들어가는 거죠. 내일은 고래가공공장 가서 고철, 이 안에 있는 고철은 30개가 안 나올 거야. 고철을 내가 꽤 많이 모아야 하는데 250칼로리.
Oh,
아, 짜증나. 하필이면 식중독이 걸리니?
I just want to die.
아, 안 죽어 이 자식아. 야, 그거 하나 먹었다고. 아, 이거. 아, 개피곤, 개피곤. 야, 이거 먹어. 이거 먹고.
I'm feeling so drained.
오, 깜짝이야. 어우, 다 영지버섯 다 마셨네. 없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자, 이제 10시간 자고. 라이트. 체력이 회복이 안 되는데. 아, 식중독 걸리면 체력 회복이 안 돼요. 10시간을 자도. 이건 완전 좀 손해야 지금. 식중독 치료됨. 떠야지 빨리. 물 마시고. 아, 체력이 그대로잖아. 체력 만땅으로 만들려고 그랬는데 2시간, 3시간 더 자. 자, 이제부터 든든한 보프를 만들겠습니다. 먹을 것도 많고, 네, 지금부터는 그냥 배 터지게 먹으면서 먹을 게 많으니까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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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두들개지도 50개가 있고, 먹어, 먹어, 먹어. 물은 뭐 물 걱정은 안 해도 되죠 이제. 자, 나가서 고철을 뜯으러 가자. 추워? 이거 하나 뜯어. 3시간. 허기 빠지는 거 봐. 끝내준다. 아, 그냥 이거 하나인데 12시간 됐고, 자, 여기다가 일단 고철을 넣어놓고 12개, 21개 더 해야 됨.
I could eat anything right now.
몇 개 나오네 여기서? 6개, 12개, 16개, 20개. 됐네? 이 안에서 다 되네? 해결되네? 떠 있을 동안 해. 아, 허기짐 날라갔어. 이러면 또 내가 일단은 굶고 할래. 지금 때가 아니래. 부셔라. 다 부셔라. 자, 깨졌다. 나가자. 자, 나갔어. 아, 고쳐놓고 가. 뭐 이거 들고 다니니?
Gotta eat soon.
이제 여기 있는 거 요것만 뜯으면 되지? 28개. 34개 되니까 딱 맞아요. 예. 여기 또 하나 있고. 저녁에 들어와서 여기 상자깡 하면서 저쪽에 편하긴 한데 <clears throat> 그 월탱 같은 이제 약간 FPS 계열의 게임을 할 때 그게 끊겨요. 조금. 반응 속도라고 해야 되지? 끊긴다기보다 반응 속도가 좀 정확하지 않대요. 저도 써보진 않았는데 인터넷에서 또 사람들이 떠드는 말이 다 그래. 그래서 FPS 계열 게임 할 때는 무선 마우스는 잘 안 사용하죠. 편하긴 편하죠. 무선 키보드, 무선 마우스 다 편하죠. 진짜 편하지. 그리고 저도 선 정리가 선 지저분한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남자들 대부분 좀 싫어하겠지만 저도 싫어해서 무선하고 그런 거 쓰고 싶은데, 아, 같아요? 좋은 거 사셨네. 장비 쪽에 확실히 교수님이. 토끼나 잡을까? 단풍. 이거를 가기 전에 뜯어놨어야 되는데. 자, 오늘 밤에 할 게 별로 없네. 깃털이 없어, 얘. 토끼 있으면 토끼 잡아야지. 무선 마우스는, 예, 저도 무조건 로지텍이에요. 저거, 뭐지, 저거 주술 수 있을까, 저거? 해안가인데, 이거 가끔 꼬드김이 있어서. 그 뭐라, 토끼가 나타났다. 저도 중간에 마우스를 원래 로지텍 걸 쓰다가 다른 걸 사서 한번 써봤는데, 마우스가 아니고 키보드지. 마우스는 로지텍, 예, 옛날부터 잘 썼는데, 키보드를 로지텍 걸 쓰다가, 예, 처음 들어보는데, 처음 들어보는 건 아니지. 지스킬에서 나온 거 썼거든요. 지스킬이 원래 저거 만드는 회사잖아요. 메모리 만드는 회사인데 그냥 그래도 이름 있으니까 괜찮겠지 하고 20만원이 넘는 굉장히 비싼 키보드를 샀는데 어마어마하게 실망했어 지금. 지상에 있는 누군가? 지상유인? 됐지 뭐. 이 정도면 시간 보내기 가능하지. 저거 해 저물기 전에
I'm not sure I can carry much more.
잽싸게 가서. 네, 안제이님 어서 오십시오. 방수 있는 키보드든 뭐든 방수되는 게 좋긴 하는데, 뭐 키보드 살 땐 사실 전 방수는 따로 안 하거든요. 물을 엎지 말자, 네, 생각을 하고 사니까. 이거 뜯을 수 있나? 45분. 자, 이제 또 저거 하니까 나무들 일단은 단풍 내려놓고 도축은 칼이라도 만들고 하는 게 나을라나? 그냥 하자. 예, 피로도 저거 조절해야 되니까 고기까지 싹 뜯어내겠습니다. 50분. 로지텍의 커피, 맥주, 소주 먹으니까 키가 정말 어떤 걸 사용해도 그러죠. 그래도 맥주, 소주는 알코올류라 아마 별 무리는 없을 거야. 근데 커피는 설탕 들어가는 거니까 그건 애로사항 꼽히죠. 아웃이지, 아웃 그냥. 다음. 자, 이 밤만 지나가면 바로 활과 화살촉이 완성이 됩니다. 일단 널어. 틱틱 틱틱. 그러고 나무를 좀 쪼개면서 저는 키보드 다 빼가지고 한번 대청소해야 돼. 너무 더러워 내 키보드 지금. 여기 상자 하나 있지 않냐? 있다, 있다, 있다. 지금 이 정도면, 아, 이거 낮밤 필요 없지 참. 아이 바보. 네, 밤낮이 아니지. 저거 하나 더 뜯어야 되니까. 야, 여기 어디야? 길이, 아, 여기 들어왔구나. 자러 가자.
우리 갔다가 이 문 아닌가? 야, 이거 완전히 공포인데. 이걸 찾아서 끄덕끄덕. 자, 여기서 밥 먹고. 네, 즐겁게 시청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하나 더 먹어. 물 마셔. 자, 이번에 체력 만땅으로 만들고. 자, 10시간 못 잘 것 같은데? 잘못 잤니? 아, 체력이 괜찮아, 괜찮아. 됐어. 여기, 아, 이거 뜯었냐? 자, 이제 고철 한 세트만 더 뜯고 작업을 시작합니다. 3시간짜리 이거 하나 쫙 뜯고. 자, 이래 되면 36개. 내가 원하는 건 이제 다 만들 수 있습니다.
Too much stuff to carry.
마저 자서 피로도를 만땅으로 만들고 불 지르고 이제부터, 자, 밀실은 안 와요. 8일차밖에 안 됐기 때문에 밀실도 안 오고, 뭐 망고 땡이지 뭐. 250칼로리. 이거 하나 먹어라. 물 마시고, 물은 이제 계속 만들 거니까. <clears throat> 아, 10시간은 무슨 10시간이야. 3시간도 못 자지. 자, 지금부터 이제 슬슬 작업을 시작하자. 망치, 석탄 들고, 나무는 많이 있으니까 일단 석탄부터 대충 챙기고,
All I can think about is food.
파이어를 준비하시고, 파이어. 일동아, 대장장이로서의 어떤 모범을 한번 보여봐. 나는 물 먹을게, 너는 불을 피거라. 여러분도 지스킬에서 나오는 키보드는 사지 마십시오. 그런 전자제품 같은 거 살 땐 역시 전문회사가 제일 좋아. 마우스는 마우스만 만들어 왔던 회사, 메모리는 메모리만 만들어 왔던 회사. 지스킬에서는 메모리만 사면 될 것 같아.
Come on.
키보드, 아, 몰라.
All right.
Alright. 자, 일단 삼나무박 2시간 정도만 떼면 되고. 원양어선 타고 파밍하는 게임이야? 그건 뭐시래? 그냥 배 계속 업그레이드 하면서 낚시하는 거 아니에요? 파밍한다는 건 뭘 파밍하는 거야? 음식 말고 다른 걸 파밍한다는 건가? 나무 좀 챙기고. 석탄 몇 개 들었니? 자, 30분 동안 뭐 작업할 거 없나? 여기 있네. 래프트는 그건 원양어선이라고 할 수가 없죠. 뗏목인데. 그러니까 생선 잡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뭐 게 잡는 어선 게임도 있던데, 있기는. 하나, 둘, 셋, 넷, 여덟, 11시간 20분. 작업이 시작됐다. 자, 이거는 170도만 되면 되는데, 기본적으로 석탄 6개가 마지노선이 7개인가 6개인가 그 정도 넣으면, 그죠? 게 잡고 본 적 있어. 그리고 배 업그레이드 하는 거죠. 좀 더 고급진 배로 어선. 지금 에픽게임즈에서 오버쿡인가? 그거 내일인가 모레인가? 내일이겠죠? 모레라고 했으니까. 공짜 게임으로 준다고 그러니까 치킨 교수님도 에픽게임즈 그거 깔아가지고 어플 깔아서 공짜 게임으로 파세요. 뭐 July 어쩌고 하는 게임 하나 다운은 받았는데 아직 해보진 않았는데,
I can make a horse.
자, 물 일단 회수하고 물 마시고 시작하자. 아, 발매 미정이에요? 그래픽 좋으면 저 낚시 게임 참 좋아하는데, 그 낚시 게임 피싱 플래닛 그 게임도 제법 잘 만들어졌어요. 그것도 공짜 게임인데, 저도 뭐 원래 공짜 게임 좋아하는데 잘 만들어서 낚시 게임 중에 제일 낫던데, 요즘엔 뭐 새로운 것도 뭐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래요. 아, 고기 구워서 먹자. 토끼고기. 품에 들고 있죠 지금 내가. 야, 이거 30분? 1시간 하면 저거 탈까?
다음 공격.
I'm not going to be able to carry this load for much longer.
육군. 자, 이제 이 다음부터 석탄 한번 들어가면 그 다음부터 나무 집어넣어서 때우면 되는데, 나무도 내가 밖에서 쓸 게 있어야 되니까 일단은 석탄 많으니까 석탄으로 하겠습니다. 아, 그런 거는 짜증나서 안 해.
It's starting to weigh me down.
DLC로 하는 애들은 정말 나 그런 거 싫어해. DLC는 예의가 아니야, 게이머에 대한. 팔라면 아예 돈 받고 팔지. 그럼 뭐 안 사진 않잖아. 자, 이번에는 요거 만들고 자, 제작하고. 자, 이번에는 도끼를 만들자. 칼과 도끼를 만들겠습니다.
This gear's starting to slow me down.
밥 먹고, 뭐 밖엔 블리자드 친다는데 나하고 전혀 상관이 없죠. 자, 고기를 다 먹어. 빵빵하게 잡아온 토끼 고기를 잡수고 드디어 칼과 도끼를 제작하겠습니다.